된장찌개 쓰는 재료 중에 제가 차돌박이를 쓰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얘는 그 감칠맛과 그 식감이 예, 입에서 도는 그 비계 있잖아요. 예, 소고기 비계. 요게 익혀지면서 얘가 이게 단단해지면서 그 입에 돌 때 아주 아주 뭐라 그럴까, 장난꾸러기 같은 느낌?
아, 차돌이 장난꾸러기까지.
예, 그런 느낌이 있어요.
와.
아, 근데 생 차돌박이를 굉장히 작게 써시네요.
예, 오늘의 주 재료들은요, 거의 한 입 크기예요. 예.
한 입이 다 입에 따라 다를 텐데.
네. 그렇죠. 제 입 기준입니다. 예. 그리고 이거를 먼저 볶을 거예요. 네.
기름을 내주는.
네네. 기름이 좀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요 기름이 나오는 거를 좀 볶고, 요 정도 반 정도 볶아지면요, 양파를 한 개 정도 넣는데요.
네.
고기 익어가는 냄새만으로도 너무 행복한데요.
네.
아, 이것도 다지네요.
이것도 한 입 크기예요. 네, 한 입 크기예요.
한 입 크기로. 네.
네, 이런 식으로 좀 넣어주세요. 네. 네. 여기에다가 지금 파마산 치즈가루를 넣습니다.
아, 파마산 치즈가루.
파마산 치즈가루.
네.
아, 파마산 치즈가루. 된장찌개에 파마산 치즈가루요.
제가 요리에 파마산을 많이 씁니다.
아.
심지어 김치찌개를 할 때도 조금씩 넣어요. 그리고 어떤 요리든 웬만하면 다 집어넣습니다.
이유는?
이유는 풍미가 미친 듯이 폭발력으로 올라옵니다.
아, 그 풍미가. 아, 이거 좀 된장찌개가 더 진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그렇죠. 맞아요.
네.
파마산 치즈가루는요, 일단 냄새가 살짝 꼬릿하잖아요.
네. 파마산 치즈가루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피자 시키시면 따라오거나 아니면
네.
그렇죠.
피자집에서 드실 때 초록통에 들어있는 그 가루 치즈가 이제 파마산 치즈인데
그렇죠. 네.
네.
치즈가 발효식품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된장도 발효식품이고 액젓도 발효식품이잖아요. 이게 감칠맛을 내주는 재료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발효시킨 거기 때문에 굉장히 감칠맛이 좋아요.
그래서 요거 하나 정도를 그냥 집에 있는 거를요, 그냥 까 넣고요.
와, 생각도 못했어요.
그냥 같이 볶아줍니다. 예. 그런 다음에 예, 이제 육수를 붓습니다. 된장.
네.
예, 집된장이에요.
까맣다.
아, 아주 진한 맛이죠.
네.
네.
얘는 보통 일반적인 된장, 사 먹는 된장은 약간 뭉글한 느낌이고요. 집된장은 약간 직진성이 있어요.
맞아요.
네.
맛이 하나 강해요. 그렇죠. 쭉 나갑니다. 그 맛을 잡아주는 게 바로 청국장입니다.
네.
아, 청국장.
예. 그래서 3분의 1 정도를 청국장을 섞을 거예요.
아,
예.
야, 이거 논리적이다.
네.
이때 이제 집된장 넣어주시고요. 그거에 2분의 1이나 3분의 1 정도인데요. 이 청국장은 알갱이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알갱이 씹히는 맛도 좋은데요. 저는 좀 부스러뜨려가지고 부드럽게 좀, 예, 얘가 오늘 중화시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예, 부드럽게 좀 으깰게요.
네.
근데 된장찌개는 된장찌개고 청국장은 청국장인데 된장찌개에 청국장이 들어가는 게 조금 색다른데요?
네. 예, 그 맛이 이제 보통 이 집된장들은 향이 강하고 굉장히 진한 맛이 나기 때문에요. 그거를 약간 이 청국장이 손을 잡고 살짝 우회하는 겁니다.
아.
예. 그러면 더 고소한 맛이 진해져요. 예. 그래서 으깨고요. 이 으깬 거는 그대로 다 집어넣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는 보통 집에 있는 다 재료들이에요. 이제 된장찌개에서 늘 같은 맛을 내주는 애들.
감자, 애호박.
예. 감자 들어갈 거고요.
약간 그 된장찌개에 들어가는 감자는 저희들한테는 표지자 같은 느낌이거든요.
표지자?
표지자. 왜냐면은 감자가 들어가서 얼만큼 익었느냐가 된장찌개가 얼만큼 끓었는지 신호를 결정해 주거든요.
아, 맞아, 맞아. 네.
또 이제 전분이 이게 풀어져 나오면서 걸쭉하게 약간 걸쭉한 느낌도 내주면서 정말 중요한 재료 중에 하나예요.
오.
그리고 입안에서 좀 뜨거운 감자가 이렇게 그 혀를 돌려가면서 먹는 그 맛이 있죠. 자, 감자 넣고요. 그리고 역시 호박.
어우, 찌개 냄새 벌써부터 막 네, 나오기 시작했어요.
네, 나오네요. 향이.
확실히 집된장이라.
네.
이제 완성돼가는 것 같은데 아직도 비법이 그러면.
네? 네?
오?
아, 아직 비법이 아직 안 나왔죠.
아.
표고?
자, 지금.
뭐 표고는 식감과 감칠맛을 위해서 넣는 건데요. 자연인 형님들이 하시는 거를 보는데 늘 들어갔던 것 같아요. 예.
청양고추?
네, 청양고추는 처음부터 매운맛을 내기 위해서 들어가지 않습니다.
마지막에?
왜냐면 이 청양고추가요, 오래 끓이다 보면 이 껍질이 단단해지고 질겨지거든요. 그때 찌개에서 먹었을 때 그 식감이 기분이 나빠서 꼭 뱉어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laughs> 마지막에, 예, 제가 늘 비벼 먹는다고 그랬잖아요.
숨도 잘 내쉬고.
그래서 이 매콤한 청양고추가 같이 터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예.
아, 식감을 그대로 살릴 수 있게.
네. 그리고 저는 일반 대파보다는 일부러 쪽파를 좀 쓰거든요. 요것도 마지막에, 예, 올려줄 거예요. 예.
다 끝나가요. 비법 없죠?
비법 있어요.
없어. 정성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예.
마지막에 이제 비법.
진짜 마지막에 들어가는 비법이에요. 그게. 자, 두부 넣겠습니다. 된장찌개에 두부 빠지면 그거는 아, 여기
그럼요.
아유.
아, 말도 안 되죠.
두부가 안 들어갔는데요 라고 아주 그 사장님한테 강력하게 항의할 수 있죠.
된장찌개에 두부 빠지니까 윤택에 파마가 없는 거랑 똑같은 거죠.
아, 그렇지. 아, 호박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아우.
아, 너무 예뻐요. 이제 비법을 꺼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마지막 끝났거든요.
비법이 진짜 있다는 거예요?
아, 파마산이 비법이
예.
비법이
아니었었어요?
파마산이 비법이 아니었어요.
아니셨어요.
자, 꺼내겠습니다.
오.
여기서 막.
집에 깍두기가 없으면.
일반 김치나 총각무든 김치 종류는 다 됩니다.
무면 돼.
와.
깍두기를 잘게 썰어요.
아, 그래. 어디 된장찌개 가면은 저거 있어. 그쵸? 깍두기 무 잘게 썰어가지고.
이 맛 너무 좋아요.
제가 어렸을 때 정말 시골에서 많이 자랐었어요.
아.
방학 되면은 우리 아버지가 항상 저를 우리 할머니 집에 꼭 데려다 줬거든요. 그때마다 우리 할머니가 그 묵은 된장찌개에다가 김치를 넣어서 된장찌개 끓여줬어요. 근데 그러면 된장찌개가 김치찌개가 아니라 된장에 김치 맛이 배어나는 아주 맛있는 된장찌개였거든요.
아, 저 어떤 맛인지 알아요.
어머머머머머.
그런 것들을 제가 좋아해서 계속 먹다 보니까 응용하게 된 거예요.
어머머머머.
네.
들어간.
자, 그러면 깍두기 넣기 전에 중간 시식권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와, 드디어
저도 그게 좋다고 생각해요.
예.
예.
이 자리가 좀 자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깍두기 넣기 전에 원래 된장찌개 맛을 한번 보시고.
예.
그것도 맛있을 것
예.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같아요.
어우, 그 시식치고 많은데 저도 한 숟가락 먹으면 안 될까요?
오.
알겠습니다.
아, 진짜 밥 한 공기 있으면 돼.
어.
아우, 내가 밥을 먹고 싶네.
그러니까. 아.
소리!
아유, 맛있게 먹어.
잠깐만요.
ASMR.
어떻게.
어떤 맛이에요?
자, 파마산 치즈가 들어갔잖아요. 어때요?
어떤 맛이에요?
이게 더 구수하고요. 그 파마산 치즈 가루 향이 살짝 나는 게 꼬리꼬리한 맛이 나요.
나요?
그래서 더 깊은 맛이 나고 진짜로 한 입 딱 먹자마자 엄마 생각나요. 아, 너무 구수해요.
자, 이렇게 이제 된장 거기다가 이제 고추 마지막으로 예.
아까.
자, 이제 드디어 깍두기를 넣습니다.
예, 깍두기를 넣습니다.
깍두기를 넣는 이유는 뭡니까?
예. 깍두기의 식감과 맛이죠.
네. 사실 무는 일단 끓이면 맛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끓여줘요. 그러면서 예, 같이 끓여줘요. 근데 이거를 왜 처음부터 안 넣느냐?
네.
처음부터 주면 물러집니다.
네.
그리고 역시 파 올려주고요. 여기서 제일 마지막 포인트!
마지막 포인트, 라스트 포인트.
국물을 부어줍니다.
국물.
와.
국물 많이 넣네요.
네.
아, 국물 많이 넣네요.
그리고 바로 끕니다. 끕니다.
바로 꺼야 돼요.
더 안 끓이고?
왜?
끓여지면 안 됩니다. 끓여지는 순간 김치찌개가 되는 거예요.
찌개처럼. 김치찌개.
아.
지금 제가 지금 그 말 하려고 그랬거든요.
절대 끓이면 안 됩니다.
이 반칙 아니냐고. 이러면 김치찌개 아니냐고 이러려고 했거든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된장찌개가 저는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윤택 씨의 된장찌개가 완성됐습니다.